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노트북은 파미다닷컴, 유튜브는 이렐리아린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럼블이고, 자, 이번에는 선이랩 찍고 라인 복귀하는 것보다 그냥 무난한 시작을 좀 해볼게요. 럼블 상대로는 플라스크 삼 포 일 포션에다가 이번 판에는 에이피가 많아서 에이피가 많으니까 주문 포시자를 선을 가볼게요.
분노할 것이다.
아우, 아란 형님이 열 개 감사합니다. 아까 구두산까지 타시다가 열 개, 와, 고맙습니다. 깔끔하게 열 개까지 감사합니다, 형님.
전진하라.
일단은 씨에스 초반에 좀 버려주는 걸 추천할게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 이거 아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좋았죠? 와, 지방형 형님이, 아, 오십 개 선물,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십 개 두 번. 야, 고맙습니다. <laughs> 오십 개 선물 두 번 감사합니다, 형님. 와. <laughs> 고맙습니다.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합쳐서 백 개 감사합니다.
함락되지 않을 거야.
<laughs> 오다 주었다. <laughs> 잘못 줬다 풍선. 감사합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이건 또 무슨 공짜인가요? 개꿀. 아, 이를 림부 형님 감사합니다. 한 개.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거야.
럼블을 잡으려니까 세주아니까 또 이게 들어와주네요.
저들을 베어 넘겨라.
아, 좋았어. 좋은 포식자에다가 신발까지 딱 나올 것 같은데. 아, 신발이란다. 칼 한 자루까지 나올 것 같아. 크, 좋았어. 사 킬이야, 사 킬. 절대 안 죽죠, 이제. 절대 질 수가 없죠. 오이, 이건, 이건 뭐, top 차이가 너무 오진다. 정글이랑. <laughs> 오졌다, 오졌다. 음.
진정한 용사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빠밤. 레벨 차이가 그런데 그렇게 심하진 않다. 럼블이 텔을.
조심해.
아, 형님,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칠 더하기 칠은 린념이 고맙습니다. 좀만 더 늦게 탈 걸 그랬나? 와, 형님 고맙습니다. 와, 칠 더하기 칠은 린념이 감사합니다, 형님.
이쪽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설 순 없다.
<laughs> 마, 쓸까?
경계를 늦추지 마라.
파밍궁이네. 하긴 나랑 지금 싸우면 지니까. 네, 다 먹지도 못, 못했다.
여기서 끝나리라.
프리징 한번 해볼까? 자, 시작해보자.
건이 서리라.
여기까지.
경계를 늦추지 마라.
바다형, 리아형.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들을 다 넘겨라.
인성이 좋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난 얘 싫어하는데.
전진.
딱한 거임.
여기서 끝나리라.
내 원챔프 시절 때 이 새끼 때문에 다치를 몇 번 했는지 몰라서 나는 별로 안 좋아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정밀하게.
어? 엘사형이 또 세 개를? 엘사형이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승리하지 못해. 이쪽이야.
신스킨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추천 한 번씩만 다 눌러주시고요. 어. 자, 럼블 지금 제가 솔킬 따볼게요 한번. 럼블 지금 솔킬 각이거든? 템이 지금 광휘검이 나온 상태라서 이 순간에는 엄청 오지게 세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라인을 좀 당기면서 오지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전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그렇지.
돌아설 수는 없.
연기 또 오지게 하고 이블린 D갱 좋았고요. 음. 아주 고통을 줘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요. 좋구요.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아! 그럴 수도 있어. 대포를 못 먹을 수도 있지, 그치? 얘들? 그럴 수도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적을 처치.
대포를 못 먹을 수도 있지. 어, 선종부식자는 상대 에이피가 많을 때 먼저 가요. 어지간하면 잘 안 가는데 안정적이게 하려면은 가는 게 좋더라고.
여기서 끝났다.
달부각인데 이거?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쟤도 안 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상대도 알았어, 달부각인 걸. 알 한 번 쓴 거야, 한 번. <clears throat> 처음에 럼블 돌진할 때 한 번, 그 다음에 나올 때 두 번. 럼블 플래시 십오 공구. 아니 십팔 공구. 이거 말했다.
알아.
노공. 계속 라인 밀고 라인 밀고 라인 밀고 라인 밀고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라인 밀고 집 가고 라인 밀고 집 가고. 싸움은 안 해줄라 하네.
저들을 베어 넘겨라.
롤 챔스 나가려면 만 십팔 세니까 더 차이가 내년 생일 지나고 나갈 수 있을걸? 만 십칠 세, 아, 만 십칠 세인가 그렇다. 만 십칠 세인가?
정밀하게.
이거는 살, 어, 아, 안에 들어가게. 아, 들어갔으면은 살았는데. 아, 내가 플래시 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플 쓸걸. 괜히 아꼈다. 괜히 아꼈다. 그냥 플 쓸걸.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우와, 헤르메스 신발 바로 나오는데, 이거? 게이득. 게이득. 특포 나왔으니까, 이제는 거의 오지게 팰 수 있지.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 사는 게 없는데? 아, 알리 꽁깡 오졌다.
정밀하게.
가라. 죽는다. 솔직히 나는 똥이님이 아마추, 아마, 아니, 아, 아마추어 아니지. 탑에서 좀 거의 손가락 안에 든다 생각하는데. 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쪽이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어제 페페승승승 했는데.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정의가 도와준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더블유큐 하면은 고정 데미지 들어갑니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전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날 거야.
<laughs> 이거는 칼사렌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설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여기 마스터요. 마스터 구간이에요. 마스터 구간.
흔들리지 않는다.
한 여기 구간 한 이천팔백 정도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이천칠백, 팔백? 이천팔백 점대네. 이천팔백 점대. <clears throat> 다,
전진하라.
음, 이천팔백 대요. 이 세주가 너무 못했어, 솔직히. 상대 럼블은 괜찮게 했는데 세주가 솔직히 초반은 너무 못해가지고 럼블한테 말렸지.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럼블 쉴드 빠지면 디비하시면 돼요. 쉴드. 럼블 쉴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올라프 이기 힘들죠.
이쪽이야.
포탑을 파괴.
이거는 그냥 우리 팀들이 상대팀보다 압도적으로 이번엔 잘해서 이겼던 것 같아. 음, 좋았다. 미드도 지금 솔킬 땄고 top도 지금 이 대이 싸움 오지게 잘했고 뭐 어디 하나 좀 꿀리지가 않아서 괜찮았던 것 같아.